아, 여기 사과밭인데요. 이 새가 다 쪼아 먹었습니다. 사과를. 뭐야, 이거 사과 다 컸는데 사과 엄청나게 커요. 근데 새가 이렇게 다 쪼아 먹었네요. 여기만 쪼아 먹은 게 아니라 맛있다 싶은 거는 그냥 익어가는 것들은 다 쪼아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가가지고 일단 여기 독수리를 사가지고 세 마리를 설치를 했어요. 근데 이제 바람이 불면은 저기도 독수리, 그 다음에 저기 끝에도, 얘네들 고추도 먹어요. 고추도. 이게 꿩이 먹고, 그 다음에 일본 비둘기, 까치, 우리나라 비둘기 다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큰일 났어요. 이 사과가 아예 다 작살이 났네. 이렇게 이제 설치해 놓으면은 저게 이렇게 흔들립니다. 바람이 조금만 불면은 저렇게 날아요. 그래서 혹시 이 새를 방지하기 위해서 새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세 개를 설치를 했어요. 이거는 그냥 농협에 가면은 바로 완제품을 파는 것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독수리만 6,000원씩에 팔거든요. 농약방에 파는 곳이 있습니다. 그 농약방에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를 사서 세 개만 우선 사가지고 이렇게 낚싯대에다가, 여기는 약간 굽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바로 돼가지고 낚싯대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낚싯대만 바꾸고, 집에 낚싯대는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낚싯대가 약간 굽어야 됩니다. 끝쪽이. 그래서 바람이 불면은 잘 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은 어쩔 수 없어요. 빨리 이거를, 사과 아까워서 어떡합니까? 더 익혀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아직 조금 덜 익은 것 같은데, 이거는 홍로입니다. 홍로. 정말 커요. 근데 다 이렇게 쪼아 먹어서, 이 새들이 여기 이렇게 날아다니는 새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쪼아 먹고 다 쪼아 먹었네요. 아까 낮에 제가 왔을 때는 좀 괜찮아서 제가 빨리 가서 사왔더니, 제가 사오는 사이에 지금 오후 5시인데 그 사이에 또 이렇게 다 쪼아 먹었네요. 사과 열심히 키워놓으면 뭐합니까? 이거 우리가 먹으려고 지금 하긴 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설치를 해놓고 바람만 조금 불면은 쟤네들이 아도 알아서 움직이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거 설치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일단 효과는 모르겠어요. 일단 봐보고, 저기도 이제 끝에 쪽에 새들이 고추를 다 쪼아 먹어서 밑에 잘 익은 고추들 다 쪼아 먹습니다. 꿩, 비둘기, 까치 할 것 없이 와가지고 다 쪼아 먹어요. 그래서 저기 가에도 하나 해놓고, 그 다음 저쪽에도 하나 해놓고, 그 다음 여기 사과밭에 사과 피해가 제일 크네요. 얘는 다 쪼아 먹었네. 뭐야 이거. 예, 기둥사과인데 기둥사과 몇 개 안 달렸어요. 기둥사과는 올해 이제 3살이라서 여기도 다 쪼아 먹고. 그래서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은 알아서 자기 움직이니까 일단 두고 볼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